세종대왕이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 뭐냐면은 식습관이었습니다.
아. 왜요? 많이 드셔요?
육식. 아. 고기가 없으면은 식사를 못 하셨대요.
아.
당연히 비만이겠죠. 기록에 의하면은 두 어깨 사이가 찌르듯이 아프셨고 그 아픔으로 얼마나 아팠으면은 허리대가 헐거워질 만큼 허리가 허리 둘레가 감소했대요. 저기 보면요. 이십 대에는 처음에 한쪽 무릎만 아프다가 삼십 대부터는 허리가 아프고 사십 대부터 눈까지.
아.
이 병이 바로 강직성 척추염이에요.
강직성.
네.
아니 훌륭한 그 어의가 그러면 궁중에는 안 계셨어요?
근데 어의가 있지만 옛날에 육이오 사상 뭐죠? 신체 발부는 수지 부모.
수지
어지간하면은 부모가 주신 몸에는 손대지 말라.
아, 말도 안 돼.
네, 그런 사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 조선시대는 수술을 잘 안 하려고 했다는 그런 좀 문화가 있었죠.
아, 좀 답답하긴 해.
반면 유럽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네.
유럽은 이미 아주 오래전부터 수술을 했어요.
오.
저게 뭐야? 무슨 낫 같아.
낫이에요?
그러면 수술 도구가 바로 무엇이냐, 바로 이겁니다.
낫인데요?
낫이네.
저거 김맬 때 쓰는 건데.
무서운데요?
잡초 제거.
이게 어디에 쓸 것 같으세요? 보시면 이게 수술 도구인데.
뭐 밭에서 쓰는 거 아니에요?
네, 밭에서 이렇게 김맬 때 쓰는 거.
죄송합니다만 저건 다리 절단용 아닌가요?
아.
이런 투박한 칼로 디테일한 수술이 가능할까요?
아니죠.
네, 불가능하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중세시대 유럽에서는 너무너무 통증이 심한 중세시대 유럽에서는 너무너무 통증이 심하면 그냥 잘라버려요.
아, 제가 맞았네요.
어, 절단용이었어요.
내가 맞았네. 절단용이네.
그래서 이 당시에는 이 칼에 묻은 살점과 피와 채무를 보고 아, 이분은 수술 많이 했구나. 훌륭하신 선생님이구나.
아유, 뭐야.
감염되잖아요.
그만큼 많이 잘랐으니까.
아, 소독도 안 하고 있는 그대로.
네, 그 당시 소독이 없었어요.
아니 그런데 얼마나
감염될 것 같은데.
마취도 없었죠.
아프면, 얼마나 아프면 차라리 잘라서 없는 게 더 낫겠다고 생각을 했을까.
그러니까.
자,